배불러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노래강사 강승민입니다. 강쌤의 배워보고 불러보는 배불러 노래교실에 오늘도 방문하셨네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이 많이 환영합니다. 강쌤이 오늘 김희재 군의 신곡 별 그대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이 곡은 희재군에게 의미가 있는 곡이래요. 왜냐하면 본인을 아끼고 사랑해주는 모든 팬들께 바치는 곡으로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을 한 곡이라고 합니다. 와, 희재군 노래도 잘하고 작사도 잘하고 작곡도 잘하고 게다가 댄스까지 못하는 게 뭡니까? <laughs> 팔방미인이네요. 자, 오늘 따뜻한 감성의 예쁜 곡 강쌤에게 쉽게 편안하게 한번 배워보세요. 준비되셨나요? 노래 강의 시작합니다. 어둠 속 빛 하나 없던 밤, 별 하나 내게로 온 거죠. 세상 어느 별들보다 아름답게 빛나고 있죠. 그래요. 이렇게 잔잔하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첫음이 낮아요. 어둠 속 빛 하나 없던 밤. 다시 어둠 속 빛 하나 없던 밤, 하나 없던 밤. 좋아요. 별 하나, 별 하나 이런 느낌이에요. 하에서 나를 부드럽게 연결을 할 거예요. 끊는 느낌이 아니고 별 하나 이 느낌이 아니고 별 하나 이런 느낌. 활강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연결을 할게요. 별 하나 내게로 온 거죠. 여기 역시 온자도 많이 낮아요. 아까 다 같은 음들이거든요. 어, 온, 그 다음에 다음에 나오는 새 이런 음 전부 다 나는 힘들어 하시는 분은 호흡으로 별 하나 내게로 온 거죠. 좋아요. 세상 어느 별들보다. 다시 세상 어느 별들보다. 좋아요. 쉬고 아름답게 빛나고 있죠. 다시 아름답게 빛나고 자, 이 곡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아름답게 같은 경우 보면 아름답게를 붙여서 노래를 할 것 같은데 답, 이렇게 답을 길게 끌어주면서 거기서 끊어지는 느낌, 이런 식으로 노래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악보를 보시면서 8분 쉼표가 있는 부분을 조금 주의를 해서 노래를 부르시면 좀 더 원곡에 가깝게 노래를 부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름답게 빛나고 있죠. 그렇죠. 자, 다음 부분 넘어가 볼게요. 비에 젖어 울먹이던 날, 사나운 바람도 불던 날, 따뜻하게 내 이름을 불러준 별과 밤을 지새웁니다. 그래요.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네요. 다시 좀 전에 아름답게 빛나고 있죠. 그리고 한 박을 쉬고 있죠. 쉬고 비에 젖어 울먹이던 날. 다시 볼까요? 비에 젖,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젖어를 연결할 것 같지만 젖 하면서 길게 끌어주면서 끊어지는 느낌이에요. 비에 젖어 울먹이던 날. 좋아요. 쉬고 사나운, 다시 사나운 바람도 불던 날, 다시 사나운 바람도 불던 날. 좋아요. 쉬고 따뜻하게 내 이름을 불러준. 자, 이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바람도 불던 날 다음에 쉬고 따뜻하게, 여기도 마찬가지죠. 따뜻하게까지 한 호흡 연결을 하고 노래를 하는 게 아니고 하게 이런 느낌. 따뜻하게 내 이름을 불러준. 자, 불러준에서는요, 불러준 각각의 음절을 꾹꾹 눌러가면서 강조를 해줄게요. 불러준 그런 느낌보다는 불러준 이런 느낌. 다시 따뜻하게 내 이름을 불러준 별과 밤을 지새웁니다. 다시 별과 밤을 지새웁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세상에 이렇게 연결을 하게 돼요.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세상에 수많은 별들 가운데 나만을 밝혀준 그대라는 별, 세월이 흐르고 계절이 가도 내가 함께 할게요. 그래요. 이렇게 예쁘게 노래가 정리가 되네요. 강쌤도 지금 최대한 예쁘게 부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좀 전에 별과 밤을 지새웁니다. 다가 세 박이에요. 그런데 우리 두 박만 끌어주고 한 박은 쉬고 갈게요. 그게 훨씬 노래가 쉽습니다. 별과 밤을 지새웁니다. 쉬고 세상에, 세상의 느낌, 세상에 수많은 별들 가운데, 다시 볼까요? 세상에 에 두 박 끌어주고 그 다음에 반박을 쉴 거예요. 읒 하고 수많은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마지막 세상에 수많은 별들 가운데, 별들 별들 이런 느낌이죠. 별들 가운데 나만을, 세상에 하고 똑같아요. 나만을 밝혀준, 다시 나만을 밝혀준 그대라는 별, 그대라는 별, 다시 나만을 밝혀준 그대라는 별, 세월이. 자, 여러분들 세월이 한번 보세요. 우리 좀 전에 세상에 그 다음에 나만을 전부 다 두 박씩을 끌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세월이의 이자는 한 박이에요. 그래서 우리 앞에 했던 것처럼 하다가는 박자를 놓칩니다. 주의를 하셔야 돼요. 세월이 흐르고 계절이 가도, 이런 느낌. 이 가도 이런 느낌으로 노래를 불러주시고, 세월이 흐르고 계절이 가도, 좋아요. 내가 함께 할게요. 하를 길게 끌어주고 깨요 하고 당기는 느낌으로 내가 함께 할게요. 그렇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2절에서는 우리 깨요 하는 부분도 조금 달라져요. 그 느낌을 한번 보자면 내가 함께 할게요, 할게요 이런 느낌이죠. 2절은 이렇게 1절에서는 한음으로 불렀던 것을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몇 군데 있거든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 악보 보시면서 본인이 캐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2절 끝에서는 내가 함께 할게요 그리고 나서 조가 바뀌면서 얼마나 그대를 기다렸는지 하면서 키가 달라지고 높아져서 진행이 돼요. 이렇게 같은 멜로디니까 우리 지나가고요. 자, 이제 쭉 와서 내가 지켜줄게요. 그리고 쉬고 그대라는 나의 별, 이렇게 하면 노래가 정리가 됩니다. 그대라는 나의 별 다시 한번 볼까요? 그대라는 나의 별. 마지막 그대라는 나의 별. 그렇죠. 이렇게 노래가 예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세요? 1, 2절 연결해서 강쌤하고 한번 불러보실 자신이 생기셨습니까? <laughs> 자, 욕심내지 마시고 오늘 반만 조차 해야지. 그리고 안 되는 부분 있으면 한 번만 더 체크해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강쌤과 함께 1, 2절을 못 들어주게 한번 불러보십시다. 노래 시작합니다. 어둠 속 빛 하나 없던 밤, 별 하나 내게로 온 거죠. 세상 어느 별들보다 아름답게 빛나고 있죠. 비에 젖어 울먹이던 날, 사나운 바람도 불던 날, 따뜻하게 내 이름을 불러준 별과 밤을 지새웁니다.
세상에 수많은 별들 가운데 나만을 밝혀준 그대라는 별, 세월이 흐르고 계절이 가도 내가 함께 할게요. 어두운 밤이 지나도 별은 아직 거기 있네요. 우리 함께 오른 그 언덕길이 내겐 너무 좋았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별들 가운데 나만을 밝혀준 그대라는 별, 세월이 흐르고 계절이 가도 내가 함께 할게요. 얼마나 그대를 기다렸는지 그토록 꿈꾸던 밤이 왔네요. 평생을 반짝이게 해줄게요. 내가 지켜줄게요. 그대라는 나의 별.